까만 리무진에서 내가 내리지. 언젠가는 나도 저걸 갖게 될 거야. 커다란 리무진에서 내가 내리네. 변한 것은 내가 아니 삶의 무게. 헤이!
여러분 안녕하세요, 얌야미예요. 오늘 제가 잠깐 리무진 타는 꿈을 꿨습니다. <laughs> 요거는 오늘 먹을 거 모짜렐라 치즈를 녹여가지고 여기 4가지 치즈 불닭볶음면이랑 같이 먹을 생각이에요. 오늘은 제가 치즈에 푹 빠진 날이에요. 완성된 걸로 가지고 올게요. 짠! 제가 불닭볶음면 치즈가 국물이 없는 건 줄 알았는데 국물이 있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좀 아쉽지만은 먹을게요. 잘 먹겠습니다. 우선 이거부터. 아이고. 맛있다. 국물에 적셔서 이게 국물이 있는 거더라고요. 이거를 치즈랑 싸서, 아 뜨거울 것 같아. 국물에 찍어가지고 아 맛있는데 너무 뜨거워요. 천장 다 되었어. 눈물 나요. 저 좀 눈물 보여요?
밑에 누룽지 생겼어. 누룽지 보여요? 안 보이나? 아, 껌 씹는 느낌이에요. <laughs> 처음에 껌 씹는 느낌. 나 껌 좀 씹은 여자야. <laughs> 아, 너무 느끼해요. 오늘 제가 너무 욕심 부렸나 봐요. 오늘 저는 여기까지 먹을게요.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!